예, 제 사 편인데요. A key has been, 그 키가요, 핵심이 무엇이었냐면 his willingness, 제이디 밴스의 이런 의향이었습니다. To wade far beyond the friendly terrain of conservative news media. Wade라는 동사가 있어요. Wade가요, 예, 이 무릎 높이의 물속을 저벅저벅 걷다예요. 물속을 무릎 높이 정도의 물속을 저벅저벅 걷다라는 이 동사를 별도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영어에서는. 그래서 far beyond the friendly terrain 하니까 우호적인 그런 지형, 보수적인 언론 매체에 보수적인 언론 매체라는 이런 우호적인 지형 너머로 너머로 멀리 저벅저벅 가겠다라는 의향이 있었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는 face more confrontational questions. 그래서 이거 예를 들면 팍스 뉴스 같은 데를 떠나서 거기, 거기만 출연하는 게 아니고 다른 데를 가는데 다른 데는 전부 다 가면은 좀 더 더 confrontation, 더 대치적인, 서로 대, 대치적인 질문에 직면하게 되잖아요. 그 직면하기 위해서 그럴 의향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게 키라는 거예요. 그게 아주 이 제이디 밴스의 장점이고요. 굉장히 중요한 자, 점이라는 거죠. 내일 debate에서 제이디 밴스가 더 잘해낼 텐데 그 핵심이 뭐냐, 왜 잘하냐 하면 그동안에 자기 편드는 미, 미디어에만 나오는 게 아니고 거기를 넘어서서 다른 그 네트워크에 다른 네트워크의 인터뷰에도 막 응하고 했다는 거죠. 계속 공격받고요. Those appearances have helped him sharpen his skills. 그러한 등장, 다른 언론 매체의 등장이 그가 자신의 능력을 더 날카롭게 또는 가다듬게 하는데 도움을 준 겁니다. 긴 자신의 능력을 더 날카롭게 하다, 능력을 발전시키는 데 도움을 주었어요. Vance can laugh off questions. Vance는요, 지금 그래서 질문들을요, 웃어 넘겨버릴 수 있어요. Laugh off. 이거 대답하기 곤란하다 그런 질문들은요, 웃으면서 그냥 넘겨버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Quickly pivot, 그리고 빠르게 방향 전환할 수 있어요. Pivot은요, 완전히 백팔십 도 방향 전환하는 걸 말이에요. To turn almost any issue into, 거의 아무 이슈라도 전환시키기 위해서 into an attack on Miss Harris, 미스 해리스에 대한 공격적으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이게 기술이죠. 이게 경험을 많이 필요로 합니다. 어떠한 트럼프 진영에 불리한 질문이 오더라도, 이슈가 오더라도 순식간에 이거 업어치기 해버리는 거죠. 그 이슈를 미스터 해리스 쪽에 불리하게 공격적으로 전환시켜버릴 수 있습니다. 빠르게. And rarely strays far from. 그리고 rarely는 거의 아니죠.
에, 그 표류하지 않습니다. Far from the campaign message. 에, 캠페인 메시지로부터 멀리 표류하지 않아요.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거 중요하겠죠. 부통령 후보로서는요. His interview with Dana Bash, Dana Bash 씨엔엔입니다. Dana Bash와의 그 인터뷰가 that aired two weeks ago on 씨엔엔, 씨엔엔에서 지금부터 이 주 전에 방송이 됐는데 자동사로요. 방송이 됐는데 showed 뭘 보여줬냐면 he could get frustrated. 에, 제이디 밴스가 좌절감을 느낄 수 있어요. In the moment. 에, 순간적으로요. But also quickly recover. 그러나 빠르게 회복될 수도 있다는 점을 보여주었어요. 왜냐면 데나 배시가요, 계속 계속 트럼프가 잘못 발언한 거 그것만 가지고 계속 물고 늘어지잖아요. 지금 부통령 후보를 모셔놨으면 좀 그 자리에 어울리게 미국의 중요한 이슈, 국제사회가 당면한 중요한 이슈에 대해서 질문을 해야 되는데 맨날 트럼프가 어쩌고 저쩌고 한 거, 트럼프가 당신네 동네 그 오하이오주 이민자들이 뭐 개 잡아먹는다, 고양이 잡아먹는다 했는데 그 사실이 아닌 거 아니에요? 계속 그런 말만 물고 늘어지는 겁니다. 이 아줌마가요, 데나 배시가요. 예, 이 데나 배시 왼쪽이고 이제 제이디 밴스가 오른쪽에 있는데 In that 그 인터뷰에서 Mister Vance defended his baseless claim, 자신의 근거 없는 주장을요, 주장을 방어했습니다. 뭐, 무슨 주장을 펼쳤냐면 Haitians migrants were eating, 헤이티에서 이민 온 자들이, 이주자들이 먹고 있다, 고양이들을. By saying, 다음과 같이 말하면서요. He was willing to create stories. 그러니까 오하이오 주잖아요. 오하이오주 출신 상원의원인데 그래서 오하이오주 쪽에 스프링필드라는 동네, 특별히 그 동네에 헤이티에서 이민 온 사람들이 많는데 동네 사람들 말에 의하면 이 사람들이 뭐 별식으로 여기는지 하여튼 개하고 고양이들을 잡아먹는데요. 모르죠. 뭐 돌아다니는 고양이나 개를 잡아먹을 수도 있겠죠. 그럼 잡아먹는 국가에서 온 사람들은 그 잡아먹으면 좋은 거잖아요. 정치 없이 돌아다니는 거. 그런데 미국이나 지금 선진국이 된 대한민국에서는 그 자체를 굉장히 혐오하는 거죠. By saying, 그런데 제이디 밴스가 놀라운 게 다음과 같이 주장함으로 해서 he was willing to create stories. 자기는요, 이야기를 창조해낼 의향이 있다는 겁니다. 이야기를 만들어낼, 엉터리 이야기를 만들어낼 의향이 있어요. To get the news media focused on issues. 이 언론 매체들이 이 이슈들에 대해서 관심을 집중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get이 사역동사입니다.
목적어 뒤에 피피가 나와 있기 때문에요. 언론 매체들이 지금 좀채 illegal immigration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해. 불법 이민에 대해서. 불법 이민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데. 그래서 이러한 예를 들면 불법 이민에 대해서 뉴스 미디어들이 관심을 기울이도록 하기 위해서는 이런 엉터리 이야기도 자기 만들어낼 용의가 있다는 겁니다. Bash seized on those words. 그러니까 미스 배시가 그 말들을, 그 발언을 꽉 붙잡았어요. 그리고는 다음과 같이 물었습니다. So the eating dogs and cats thing is, 그래서 개를 먹는다, 강아지를 먹는다라는 이야기가 is not accurate. 정확하지 않은 이야기라는 이야기죠. Not accurate. 정확하지 않은 그런 이야기라는 거죠. 라고 물었, 물었어요. 미스터 Vance tilted his head. 고개를 갸우뚱하더니 and winced. 좀 움찔했습니다. 아이고야, 내가 걸렸네. 내가 이야기를 만든, 만들어낸다고 그랬기 때문에 내가 거짓말했다는 게 밝혀질 텐데 the damage had been done. 이미 그 피해는요, 이루어진 겁니다. 피해는 이미 발생했어요. But Mister Vance tried to clarify and dig himself out. 그런데도 미스터 밴스는요, 해명하려고 시도했고, 그 다음에 dig himself out. 자기 자신을 꺼내보려고 이 난국에서 지금 늪에 빠졌어요. 우물에 빠졌다니까 자기가. 그래서 그, 이거 저 늪에 빠졌는데, 구덩이에 빠졌는데 거기에서 어떻게 빠져나와 보려고 노력을 했다는 겁니다. Dana, it comes from first-hand account. 다나야, 그 이야기는 직접적인 이야기에서 나온 거야. First-hand. 들어서 하는 이야기가 직접적인 이야기. From my constituents, 내 유권자들. 내 유권자들이 직접 한 이야기라고 그 말했습니다. I say that 에, 나는 말한다요. We are creating a story. 우리가 이야기를 만들어낸다라고 말을 하는데 그 말은 뭐냐 하면 we are creating the American media focusing on it. 에, 우리가 에, 미국이 에, 거기에 집중하는 거기에 집중하는 어떤 이슈에 집중하는 미국의 언론을 만들어낸다라는 뜻이다. 이건 좀 지나치게 나가버렸는데 우리가 언론을 만들어낸다는 이야기지 스토리를 만들어내는 이야기는 아니다 라고 그래서 뭐 거짓말을 한 거네요. After 그 후에 Democrats cheered the interview. 민주당 사람들이 인터뷰에 대해서 아주 환호했습니다. 인터뷰를 아주 박수로 맞이했는데 무엇으로? As exposing Mister Vance's duplicity. 미스터 S의 이런 표리부동 이중성을 드러내는 것으로 expose, 노출시키는 것으로 이 이야기를요 아주 환영에 맞지 않았습니다. Conservatives, however, applauded Mister Vance. 그러나 보수, 보수당 사람들, 보수파들은요, 미스터 밴스에게 박수를 보내는데 for 무엇에 대해 aggressively pushing back on Miss Bash. Push back on. 반박한 거예요.
적극적으로 미스 배시를 반박한 거에 대해서 네, 박수를 보냈습니다. 다음에 he still hasn't quite squared his position on abortion. Square라는 게 동사 square는요. 에, 이거 명사면 직사각형을 square라고 그러죠. 거기서 나온 동사인데요. 제이디 밴스가 아직도 확실하게 또는 상당한 폭으로 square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His position on abortion에 대한 낙태에 대한 자신의 입장을요, 확실하게 아직 해명을 못했다는 거예요. Vance twenty twenty debate generated headlines. 이천이십 년 상원의원, 제이디 밴스의 상원의원 그 티비 토론에, 티비 토론들이 헤드라인을 만들어냈는데 when he supported a national abortion ban, 그가요 전국적인 낙태 금지를 지지했을 때, 전국적으로 낙태를 금지해야 된다, 그거 나 지지한다라고 말을 하니까요. And again, 그리고 다시 한번 when he said, 그가 뭐라고 말했냐면 he supported exceptions, 자기가요 예외 조치들을 지지를 해요. 낙태 예외, 낙태 금지, 낙태 금지의 예외를 자, 자신도 지지하는데 예외 조치 줘야 되죠. But refused to name them. 그런데 구체적으로 그것을 밝히기를, 예, 밝히기를 거절했을 때 뉴스거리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트럼프도요, 이거, 어, 그 낙태 수술 안 하는 게 좋지만 하여튼 주 차원에 넘겼지만 개인적으로는 예외 조치를 name했어요. 예외 조치를. 첫 번째는 이제 그 rape이요, 강간. 그 다음에 incest, 그 근친상간, 그 다음에는 그 산모의 건강. 최소한 세 가지를 딱 나열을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했을 때 now he's running on a ticket. 지금은요, 제이디 밴스가 어떤 티켓에서 뛰고 있느냐 하면, 티켓이라는 말이 전 부통령 후보요. 트럼프하고 그 부통령 후보로서 뛰고 있는데 who's trying to avoid questions. 근데 트럼프가요, 계속해서 질문을 피해왔어요. 질문에 답을 피해왔습니다. About a national abortion ban. 전국적인 낙태 금지할 거냐 말 것이냐에 대한 질문을 답을 하는 걸 피해왔습니다. 트럼프는 단지 뭐라고만 말하냐면 by saying that it was a question for the states. 그것은 이 주가, 각 주가 대답할 질문입니다. 난 대답 안 할래요. 자꾸 이래버리는 겁니다. The issue has created some awkward moments on the trail. 그래서 이 이슈가요, 만들어내는데 약간의 좀 곤란한 순간들을 on the trail, 선거운동 과정에서 곤란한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왜냐하면 제이디 밴스는 트럼프가 national ban을 오면 비토할 걸, 윤석열 대통령이 늘 하듯이 비토할 거다 그랬어요. 전국적으로 낙태 금지시키는 거는 트럼프가요. 그런데 이상하게 트럼프도 당연히 그럴 것 같은데 트럼프는요, 끝끝내 national ban을 금지시키 비토하겠다라는 말을 끝까지 지금까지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주 그 좀 곤란한 순간들을 만들어냈다. 네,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한 참입니다.